좋아. 그니까요. 좀 찾기가 어렵네요, 이거. 자, 안녕. 또 만나네? 너밖에 없니? 너무 나야 thank you지. 또 있냐? 아, 진짜 지겹다, 진짜. 참, 보스 한번 만나기 참 어렵구만. 어디가? 나 여기 있는데? 바보냐? <laughs> 립서비스인가? 어? 뭐야? 아, 이런. 야, 이거 시간 제한 있네. 아니, 이거 어디, 진짜 길 찾기가 너무 빡세네, 이거. 참, 아우, 이따위로 만들어놨어, 이거를. 나 안 두렵다며. 두렵지 않다면서, 씨. 이렇게 만들어놓는 건 좀 아니지. 빨리 좀 만나게 해주라. 길 찾기 진짜 개 힘들게 해놨네. 이거 뭐야. 그러니까. 나 안 두렵다며. 빨리 오라며. 근데 태도가 왜 이러지? 어? 빨리 나와라. 정체를 드러내라, 빨리.
뭐야 이건 또. 씨. 가지가지 한다 진짜. 가지가지. 가지가지 한다. 문 열어. 이것도 뭐니? 저긴가? 저기 같고. 이거는 뭐 장식이야 그냥? 대체 여기는 어떻게 가라는 걸까? <laughs> 또. <laughs> 아우 스트레스. 모르겠네 진짜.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여긴 또. 제발 제발 나 좀 보내줘. 그러니까 이거 같구만. 아, 왜 친구들끼리 싸워? 나한테 사이좋게 둘 다 죽으면 될 것을, 안 그래? 너희들끼리 싸우지 마. 어차피 둘 다 죽을 텐데, 안 그래? 니들끼리 싸우냐 이거지. 안 쓸라고 했는데 써야겠다. 미안하다. 안 쓸라 했는데 안 되겠어. 너무 짜증나. 또 있어? 아니 야 이거 만드는데 많이 걸렸겠다.
길을 또 찾아야 되나? <laughs> 씨발. 아, 대단하다 진짜. 몇 개를 만드는 거야 대체 함정을? 미친놈들 아니야? 아 진짜 씨. 바로 갈 수 있나? 이번엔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어디지? 저긴 거 같은데? 저기 아니고 어딜까요? 어디로 가라는 걸까요? 아, 반대 저거 저렇게 안 보이게 해놨어. 어? 씨. 아, 얜 뭐지? 얜 뭘까요? 불쌍하다. 어쩌다 저렇게 됐지? 여기 올라가라고 이번에? 암벽 등반하게 대회 나가냐? 난 무슨? 암벽 좀 그만 타고 싶은데? 저기도 어떻게 가야 돼요? 야, 이거 보스 만나기 개 힘들다. 그러니까 아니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지가 가다 뒤지겠다 이거. 힘들어가지고. 이 정도면 그냥 자기 찾아달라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그냥 집에 가달라고 하는 거 같은데. 이거 같구만.
여기 숨어 있었네. 와, 이렇게 가야 되네. 치트코드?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알겠어요. 주시니까 들고 가겠습니다. 아, 너네 안 지겹니? 너도 안 지겹냐? 야, 너 지겹다 이제. 눈깔 뽑혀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이걸로 없애줄게. 까비. 또 저기까지 가야 되는가 보군요. 난 둠이 이렇게 시원시원한 액션이라길래 이런 거는 별로 안 만들어낼 줄 알았어. 근데 다른 게임보다 더한 것 같아. 이런 거 보통 이렇게 섬세하게 안 만드는데, 그죠? 한두 개만 넣고 마는데 왜 이렇게 함정이 많은 거야? 너무할 정도로 많은데 진짜? 얼마나 빡세면은, 그치? 얼마나 족같이 만들었으면 패턴을 이렇게 어렵게 했을까? 이런 것도 막 퍼주고 지금. 어? 굳이 여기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서프라이즈 이벤트도 안 돼. 이런 거는 이제 지겹다고 지겨워. 정들겠다. 정들겠어. 아주 정들겠어. 정들겠다고.
Was it not the Slayer who brought the demons to us? The Khan Maker has you to thank for the gift of Argent energy.
예. 예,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It is you who are responsible for your people's suffering.
제가 잘못했으니까 문만 제발 열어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다신 안 찾아올 테니까 한 번만 열어주세요. 한 번만. 다신 안 올게요, 여기. 말이 많으시네, 진짜. 아이고, 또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또 이렇게.
한 마리 가지고 되겠냐? 에이, 떼거지로 덤벼도 안 되는데 나한테. 정말 왜 인력 낭비를 굳이 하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왜 저렇게 인력 낭비를 할까 굳이. 한꺼번에 덤비든가, 덤빌 거면은. 따로따로 하면 이길 줄 아나 보지? 못 이겨 너네 나는. 이렇게 해서는. 그래, 못 이긴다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니네는 이제 한 방에 나가 떨어지는데 이것들은 다 이제. 에휴, 탄알만 아깝다. 탄알만 아까워. 참나 씨. 또 뭐니? 아직도 안 끝났니? 함정이 몇 개야? 얜 뭐야? 나 쏠 줄 알고? 로켓 한 방이면 나가 뒤지는 거야. 갑옷도 챙겨줘. 물약도 엄청나게 줘. 탄알도 줘. 정성이 아주 대단하시고. 뭐. 탄알 고마워. 서프라이즈 이벤트였네. 설마 좁은 곳에서 싸우면 네가 이길 거란 착각을 하는 거 아니지? 그치? 아니겠지? 시키니까 하는 거겠지? 그치? 불쌍한 자식. 아, 그냥 두 마리야? 하. 두 마리가 뭐? 두 마리가 뭐? 어? 뭐? 어쩌라고? 이제 왔나? 제발. 너냐? 네가 보스냐? 이 새끼 보스 같다. 뭔가 개삘이다. 너 어디가? 어디 가니? 내려와. 나랑 판판 붙자. 여기 딱 보스존인데 왜? 씨, 어디 갔어 이 새끼. 씨. 저기 있네. 이번엔 뭐 어떡하라고? 아, 내려가라고? 에휴, 씨.
일단 저거 먹을 수 있나? 가능은 하네가 아니네. 안 되네. 뭐 어떡하라고. 타고 또 넘어가라고? 아, 위에 있구나. 몇 개냐 진짜. 길 찾는 데만 1시간 걸리겠다. 어우, 왜 뭐야 왜. 가도 괜찮은 거야? 필이 안 좋은데? 아, 괜찮네? 아 뭐야, 가까이 닿으면 근데 아프네요. 그래서 뭐 어떡하라는 거지? 어라, 또 막아놨네 여기. <laughs> 아휴, 씨. 열어줘. 열어달란 말이야. <laughs> 미친 새끼. 와, 미친 새끼. 씨. 또 이런 걸 또 준비했네. 도라이 아니야 진짜. 씨. 이런 제길. 이런 제길. 미친놈이 진짜. 씨. 어휴, 씨벌. 이 스테이지 이것만 한 10번 먹은 것 같아. 예? 또 뭐야? 아, 여기로 가라고? 아, 알겠습니다. 가란다면 가야죠. 뭐 어떡해요. 저를 맞이해 주시는데 이 정도쯤이야 뭐 가야. 좆될 뻔. 그죠? 가야죠, 이 정도는? 설마 저거를 통해서 가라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딱 봐도.
글쎄, 저 맞나? 저걸로 가는 거 맞나? 뭐 가보죠. 뭐 저걸로 가라는 거 같은데. 여기 안 가지고요. 하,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이걸로 가는 거 맞나봐. 아니네요. 안 가지네요. <laughs> 저거 쏘라고? 아, 저거 넘어가라고 저렇게? 하란다면 해야죠. 어떡해요. 아, 내 추가 생명, 씨. 여기로구만. 눈을 떠라. 그만하고 나오시게, 제발. <laughs> 또 어디가? 아, 또 어디가? 씨발 새끼야. 씨발, 씨발. 아니, 몇 번을 도망, <laughs> 아니, 1절만 해야지 3절, 4절, 4절까지 처하고 있네. 적당히 하세요. 아시겠어요? 자, 장난질도 적당히 해야지.
Welcome, Slayer.
아, 드디어 와. 다 드디어? 문이 몇 개야? 열어. 하... 나와 이제. 그만하고. 난 준비가 됐다.
I thought you would appreciate the sentry I chose. The great Agaddon hunters from the Telos realm, though long thought to be extinct, created to hunt only the Slayer and his Night Sentinels during the Unholy Crusade.
아, 보고 싶었어. 아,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 내가 니를? 아, 아주 기대돼.
Some improvement on your design have been made.
얼마나 개같이 어려우면은 이렇게까지 준비를 하셨을까.
Enjoy what is undoubtedly my finest work.
그래, 보여줘봐. 궁금하다. 얼마나 개같을지 보자. 뭘 야려? 어? 뭘 야리냐고. 와, 나 씨발 세 보이긴 한다. Hey, come on.